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장, 피부축과 피부질환 관련 글들을 가지고 좀 깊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장 건강이랑 피부, 이 둘 사이 연관성에 대한 얘기가 정말 많잖아요.
네, 그렇죠. 관심들이 많으시죠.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이 장 피부축이라는 거, 핵심을 좀 명확하게 파악해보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어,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사실 장에 있을 수도 있다. 이거 상당히 흥미로운 생각 아닌가요?
네, 정말 그렇죠. 예전에는 잘 생각 못했던 부분이죠.
특히 자료 보니까 십구 세기 삼십 년대에 스톡스랑 필스버리 같은 의사들이 이미 임상 경험만으로 장, 피부, 심지어 뇌까지 연결되어 있을 수 있다고 봤다는 게 와, 좀 놀랍더라고요.
맞아요. 그 시대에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대단하죠.
근데 수십 년이 지나서야 이제 인간 마이크로바이옴 프로젝트 에이치엠피 같은 큰 연구들 덕분에 그 연결을 과학적으로 좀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거고요.
네, 에이치엠피가 정말 큰 기여를 했어요. 우리 몸 미생물 지도를 그리면서 이 분야 연구가 확 발전했거든요.
그 장 피부축이라는 개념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단순히 연결되어 있다는 뜻인가요?
음, 그 이상이에요. 장하고 피부가 그냥 연결된 게 아니라 서로 계속 신호를 주고받아요. 양방향으로요.
아, 양방향 소통이군요.
네. 그래서 건강할 때도 또 병이 있을 때도 서로 영향을 미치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예전엔 완전히 별개로 봤지만요.
하긴 우리 몸속 특히 장에는 뭐 백조 개가 넘는 미생물이 산다고 하고 피부에도 수조 개가 있다면서요?
네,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미생물 집단을 뭐 초유기체라고도 부른다는데 소화뿐 아니라 면역, 대사, 심지어 우리 기분까지 영향을 미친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그렇죠. 거의 뭐 또 하나의 장기라고 봐도 될 정도예요. 장에는 주로 페르미쿠테스, 박테로이데테스 이런 균들이 균형을 이루고 있고요.
그 균형이 깨지는 걸 이질증이라고 부르는 거군요. 자료에 나오던데요.
네, 맞습니다. dysbiosis라고 하죠. 유해균이 늘거나 아니면 유익균이 줄거나 전체적인 다양성이 감소하는 거, 이게 다 포함돼요.
그리고 그게 피부에까지 영향을 미친다?
네, 전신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데 피부가 그 대표적인 예 중 하나예요. 그래서 장을 제이의 뇌라고도 하잖아요. 신경계랑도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럼 장 속의 이질증, 이 불균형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피부까지 영향을 주는 걸까요? 그 메커니즘이 궁금한데요.
네, 크게 한 세 가지 경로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지적하는 부분인데요.
네네.
첫 번째는 면역 조절이에요.
우리 장내 미생물이 사실 우리 면역 세포들을 교육시키는 역할을 하거든요.
교육이요? 아, 흥미롭네요.
네. 근데 이질증이 생기면 이 교육 과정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면역계가 좀 과민하게 반응하거나 불필요한 염증 신호를 온몸으로 보낼 수 있죠. 이게 피부 염증으로 나타날 수 있고요.
아, 면역 시스템의 오작동 같은 거군요.
그렇죠. 두 번째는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대사산물 문제예요.
대사산물이요?
네. 유익균들은 식이섬유 같은 걸 먹고 우리 몸에 좋은 물질들을 만들어요. 대표적인 게 단쇄지방산 에스씨에프에이인데요.
아, 에스씨에프에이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이게 항염증 효과도 있고 장벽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해요. 근데 이질증 상태가 되면 이런 좋은 물질 생산이 줄어들 수 있는 거죠.
그럼 염증이 더 잘 생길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장누수, 즉 장벽 기능이 약해지는 거예요.
장누수, 세멘 장증후군이라고도 하던데요.
네, 맞아요. Leaky gut이라고 하죠. 원래 장벽은 영양분만 쏙쏙 흡수하고 나쁜 건 막아줘야 하는데 이질증이나 염증 때문에 장벽이 손상되면 틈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그 틈으로 나쁜 것들이 들어온다는 건가요?
그렇죠. 세균 조각이라든지 독소 같은 것들이 혈액 속으로 새어 들어갈 수 있어요. 이게 혈액을 타고 돌다가 피부까지 가서 문제를 일으키는 거고요.
와, 정말 복잡하지만 뭔가 딱 들어맞는 느낌인데요. 그럼 실제로 어떤 피부 질환들이 이 장 문제랑 관련이 깊다고 나오나요? 자료 보니까 아토피, 여드름, 건선, 주사 이런 것들이 언급되던데요.
네, 맞아요. 여러 질환에서 관련성이 보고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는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좀 떨어지고 특정 유익균, 뭐 비피도박테리아 같은 게 줄어드는 경향이 관찰돼요.
아까 말씀하신 면역교육 문제나 에스씨에프에이 부족이랑 연결될 수 있던데요.
정확합니다. 또 여드름은 음, 서구식 식단 있잖아요. 그런 게 장 환경을 바꿔서 염증 경로를 활성화시킨다거나 아니면 소장 내 세균 과증식 에스아이비오라고 하죠.
에스아이비오요? 소장에 세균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네, 원래 소장에는 세균이 별로 없어야 하는데 거기에 과도하게 증식하는 상태예요. 이것과의 연관성도 제기되고 있고요. 주사 피부염도 에스아이비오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이랑 관련이 있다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건선도 마찬가지고요.
성이 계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럼 장 문제가 피부 문제를 일으키는 건가요? 아니면 그 반대도 가능한 건가요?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같은 느낌인데요?
어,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현재로서는 양방향 관계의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고 있어요.
아, 양방향이요?
네, 그러니까 장내 이질증이나 장 누수가 피부 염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도 있고요. 반대로 피부 자체의 만성적인 염증 상태가 또 장내 환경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어느 쪽이 시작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고요.
네, 명확한 인과관계를 밝히는 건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쭉 얘기를 나눠봤는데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장 건강이랑 피부 건강. 이게 생각보다 훨씬 더 끈끈하게 묶여 있다는 거.
네, 바로 그거죠. 그러니까 피부 좋아지려고 장 건강 챙기는 거, 예를 들면 섬유질 많이 먹고 발효식품 먹고 스트레스 잘 관리하고 이런 게 진짜 의미 있는 접근일 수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나 프리바이오틱스 섭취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요.
네.
근데 자료들에서도 지적하듯이 어떤 균주가 누구한테나 딱 맞는지, 얼마나 먹어야 좋은지 이런 건 아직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사람마다 장 환경이 워낙 다르니까요. 앞으로는 정말 개인 맞춤형 접근이 중요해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도 드네요. 이 장과 피부의 깊은 연결을 생각하면 언젠가는 피부과 갔을 때 혈액 검사하듯이 내 장내 미생물 상태를 검사하는 게 기본이 되는 날도 오지 않을까요?
와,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 건강 관리에 아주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겠죠.
네, 당신의 건강 관리의 새로운 지표가 될 수도 있겠네요. 오늘 흥미로운 이야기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